뭐 연결이 안 돼요.
뭐가?
연결이 안 된다고.
뭐가 연결이 안 돼? 나름 얼마나
저 당당함. 일단 웃기고 보자.
삼겹살 이런 걸 넣잖아, 고기를.
아, 고기를 넣지. 그렇지.
근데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목살 이런. 김치찌개 그걸 넣겠다고? 와우.
그냥 소세지인데?
아, 이제 알겠어. 이거를 넣고 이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거 넣을 생각이었어. 욕심 많게. 그리고 요것도 감자도 지금 된장찌개인 거야.
아, 이렇게. 그래.
<laughs> 지금 된장찌개를 <laughs> 요리를 하려고 언니가.
아니, 우리 집에 감자 넣어.
아, 김치찌개 감자를 넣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맛있어.
묵은지 김치찌개 갈비맛.
참치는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얘는 또 뭐지? 얘는 또 뭐야?
우리 지혜가 오늘 셰프니까 내가 믿어볼게, 너를. 믿어볼게. 믿어? 알았어.
일단 태임아, 너는 감자를 깎아서 채를 썰어.
응? 응, 묵은지 김치찌개를 맛있게 먹어보자. 여기 감자를 깎기 전에 저기 한 번만 해보시면 안 돼요?
그런 거예요?
<laughs> 네, 제발 위생적이고 맛있는 김치찌개 먹고 싶어요. 그래, 미리 다 깎여져서 있는 거니까 빡빡 안 깎아도 되겠지. 야, 그냥 오래 넣고 익히자. 오래, 이렇게 만약에 안 익으면 오래 끓이자.
그래.
응.
되게 통통해.
괜찮아, 해. 우리 오늘은 서 셰프를 한번 믿어봐요. 야, 김치 투척했어.
김치를 볶은 다음에 물을 넣는 거 아니야?
볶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물 넣는 거야.
아니야. 묵은지잖아.
벌써 먹는데 뭐.
입에 들어가서 맛있으면 되는 거지.
그럼. 그럼. 이게 맛있겠다.
프라이팬 맛있겠다.
부대찌개 같은 느낌이야.
와.
이걸 샐러드에 넣어 올리고.
JTBC.